50에서 60kg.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간단한 자기소개.
39살 이석환.
36살 김민정입니다.
크로스핏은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아기가 태어나고 나서 체력 관리를 하려고 동네 산책하다가 크로스핏 간판을 보고 스피닝인 줄 알고 들어와서 상담받고 등록을 했습니다.
산책하다가 다이어트라는 문구 보고 육아로 부른 살을 빼자 생각으로 들어와서 상담받고 등록하게 됐어요.
하시기 전에는 어떤 운동을 하셨나요?
헬스랑 수영 옛날에 했었고, 아기 태어나기 전에는 그냥 거의 산책만.
필라테스도 하고 수영도 해보고 요가도 해보고 헬스도 하고 다양하게 했습니다.
운동 목적이 어떻게 되세요?
건강 첫 번째 목표고요. 육아하면서 이제 필요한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
체지방이 굉장히 많아서 <laughs> 체지방을 빼는 게 목적입니다.
아기가 몸으로 놀아주는 걸 너무 좋아해서 되게 힘들거든요. <laughs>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제 체력을 더 키우는 게 목적.
건강이 우선이니까 건강검진을 전에 운동 시작하기 전에 받았을 때랑 하고 나서 받았을 때랑 되게 차이가 컸거든요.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운동을 하고 싶다. 건강을 위해서.
운동은 주 몇 회 나오시나요?
주 4회에서 5회 나옵니다.
네, 거의 같이 나오고 있어요.
두 분께 크로스핏이란?
거의 이제 일상이 돼서 뭐 밥 먹는 것처럼 해야 되는 하루 일과 중에 하나예요. <laughs>
잠깐 육아를 벗어날 수 있는 탈출구?
부부가 함께하면 좋은 점은?
땡땡이를 못 쳐요.
계속 서로 감시하고 무게 조금 들면 뒤에서 더 들라고 하고 서로 감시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두 분 합쳐서 몇 킬로 감량하셨어요?
한 50에서 60kg, 한 50에서 60kg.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매 기수 다대전을 신청하시는 이유는?
살이 또 잘 빠지니까.
옆에 분이 등록을 해버려서 <laughs>
허리가 많이 안 좋았는데 이제 운동 계속 하면서 이제 허리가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아기가 점점 무거워지니까 드는 게 힘들고 했는데 체력이 붙으니까 좀 덜 힘들다고 해야 되나?
혹시 자녀가 있으세요?
38개월 남자 아이가 있습니다.
나중에 크로스핏 시키실 건가요?
무리가 안 된다면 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기가 또 엄마 아빠 하는 걸 직접 와서 본 적이 있어가지고 보고 또 그걸 역도하는 자세 따라 하더라고요. 또 외국의 아기들도 인스타 같은 데 보면 많이 하는 거 보이고 해서 기회가 되면 시켜보고 싶어요.
GK 코치님들은 어떠세요?
항상 같은 질문에도 항상 대답 잘 해주시고, 무리를 한다 싶으면 이제 제지도 해주시고, 너무 쉽게 하려고 한다 그러면 또 충고를 해주시고.
코치님, 코치님, 코치님 너무 친절하게 또 자세 꼼꼼하게 봐주시고 다대전 식단 같은 것도 매일 카페에 올리면 어떻게 먹는 게 좋고 또 어떤 거 뺐으면 좋겠다라고 꼼꼼하게 지도해 주시니까 너무 좋아요.
자, 이제 솔직한 마음.
악마 같아요.
<laughs>
다른 운동보다는 이제 재미가 있고, 또 항상 이제 매일매일 이제 다른 운동을 하다 보니까 쉽게 질리거나 그러지 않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꾸준하게 하게 되고,
맨날 다른 WOD랑 동작도 질리지 않고 오늘 또 뭘 하지 막 그게 기대가 되고 무슨 운동을 할지 모른다는 게 재밌는 요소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운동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한마디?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을 했는데 이게 맞아가지고 저희랑 2년째 하고 있는데, 무료 체험이 있으니까 한번 해보고 결정을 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크게 뭐 부상이나 이런 걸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등록을 해보시고 <laughs> 시작을 해보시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겁먹지 말고, 저도 운동을 잘하는 편이 아닌데 다 잘하시는 분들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와서 자기 수준에 맞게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겁먹지 말고 일단 시작해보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